한옥 상가를 멀쩡하게 잘 지어놓고 사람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 펜션도 멋지게 지어놨는데 영업도 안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배 모양 카페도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어놨는데 너무 무거워서 물에 안 뜰 것 같습니다. 북한 강물이 범람한다고 펜션을 저렇게 높게 지어놓고 상가도 흉물로 내버려두고 모두 사라졌습니다. 반갑습니다. 올빼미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경기도 가평군 북한강변 바로 옆에 있는 펜션 단지에 왔습니다. 경기도 북부지역은 아직까지도 완전히 설국입니다. 배카페를 엄청 튼튼하게 공구리로 지어놨는데 무거워가지고 물에 뜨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북극에 얼음이 녹아가지고 해수면이 상승하면은 북한 강물도 따라서 차오를 거다. 미리 저렇게 큰 배를 만들어 놨는데 배는 버려두고 사람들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휴먼 락타운, 사람이 즐거운 마을이다, 뭐 그런 뜻 같습니다. 즐거울 락, 한자하고 영어 타운을 짬뽕을 시켜놨네요. 입구 쪽에도 상가가 있는데 뭐 망한 지 오래된 것 같습니다. 텅 비어 있습니다. 가평에 오니까 예전에 야수교 운전교육 받을 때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서울 전국에서 가평 쪽으로 젊은이들이 엄청나게 텐트 같은 거 짊어지고 놀러 많이 왔죠. 그때 북한 강변 국도를 따라 가지고 맨날 운전 연습을 했습니다. 당시에 물 맑은 냇가에는 사람들로 바글바글 했는데 지금은 그런 모습도 찾아보기 어렵겠죠. 눈이 엄청나게 와가지고 발이 빠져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건물은 참 잘 지어놨습니다. 뭐 폐건물도 아니고 관리가 깨끗하게 되고 있는데 겨울이라서 그런지 아예 손님은 한 명도 없고 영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요즘 여행을 가도 펜션 같은데 잘 안 갑니다. 펜션 하룻밤 자는데 몇십만 원 하니까 차라리 그 돈으로 해외여행 가는 게 훨씬 낫죠. 특히나 이런 겨울에는 난방을 해도 많이 춥죠. 여기 가평은 뭐 밤 되면은 영하 15도까지 이렇게 떨어집니다.
펜션 와가지고 바가지 쓸 그 돈 가지고 동남아 여행 가면은 거기는 아주 따뜻하고 좋습니다. 이 부근에는 폐업한 카페나 펜션 또 식당 같은 것들이 여러 동이 보입니다. 배 카페도 있고 식당 같은 그런 건물도 있고 여러 가지 시설이 있습니다. 배 카페가 생긴 게 너무 뚱뚱하죠. 콘크리트로 아주 튼튼하게 지어가지고 물에 뜨는 거는 포기해야 되겠습니다. 바로 옆에도 카페 건물이 있는데 저건 뭐 배 모양도 아니고 일반 박스형 건물도 아니고 하여튼 좀 이상하게 지어놨네요. 여기 한옥으로 지은 이 상가는 아마 식당 같은 걸 했던 것 같은데 건물은 아주 멀쩡합니다. 저 뒤쪽에서 가서 보니까 출입구는 아예 잠겨져 있고 사람도 한 명 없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예전에 90년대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는 가든이 아주 인기가 많았죠. 지금은 그런 가든들 다 망했고 그 자리를 카페 이런 걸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건물이 참 아깝습니다. 통유리로 해가지고 북한강 전망이 잘 보이게 그렇게 지어놨는데 텅텅 비어 있습니다. 90년대 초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진짜 여기 가평에 바글바글 했는데 그 사람들은 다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막내가 이제 군대 갈 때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야, 면허증 따가지고 운전병 지원해서 가라. 그러면은 군대 생활 좀 편하게 할 수 있다. 이러니까 아버지, 요새 운전면허증 가진 입대 예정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운전병 지원하는 것도 쉽지가 않답니다. 운전병으로 지원을 해가도 군대 가면은 다시 면허를 따야 됩니다. 밖에서 딴 국가면허는 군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군대 교육 받으면서 코스 시험, 주행 시험 다 합격해야 운전병으로 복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북한강 주변 국도로 옛날에 군대 시절에 팀스피리트 훈련도 했고 여러 가지 추억이 간직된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가평에는 예전에 남이섬 이쪽에서 드라마 같은 것도 많이 찍고 남이섬에 여행 오는 사람들도 엄청 많았습니다. 90년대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인구가 이렇게 쪼그라들고 경기가 폭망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강변 바로 앞에는 이런 유령 카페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북한강은 서울 경기도 시민들이 식수를 마시는 상수원 보호구역이죠. 그런데 저런 폐건물이 저렇게 남겨져 있으니까 저기 철근에서 녹물이 다 흘러서 강물로 들어갈 거고, 또 콘크리트에서 나오는 석회수 같은 물질도 강물로 다 흘러 들어갈 겁니다. 아무리 사유재산이라고 하지만은 상수원 보호구역에 저렇게 오래된 몇십 년 된 흉물스러운 건물은 빨리 철거를 해야 될 겁니다. 이 카페 건물 바로 옆에도 또 흉측스러운 펜션 오래된 폐건물이 있습니다. 보통 시골의 평지 지역에 강 근처에 이렇게 지은 집들은 다리발을 저렇게 높게 해가지고 2층에다가 집을 짓습니다. 1층에는 뭐 농기구 보관 창고 이런 거 쓰는데 이 펜션은 마치 그런 시골집처럼 지어놨습니다. 여름에 비가 많이 와서 홍수가 지면은 침수가 될 수 있어 가지고 저렇게 높게 지어 놓은 것 같은데 이 건물도 완전히 유령 건물입니다. 뭐 영업 안 한 지가 한 10년은 됐겠죠. 홍수가 져가지고 1층이 물에 잠기면은 2층 펜션에서 창문만 딱 열고 낚싯대 내밀어 가지고 낚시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폐건물도 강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된 건물 더 이상 놔두지 말고 빨리 철거를 해야 될 건데 지자체에서도 이런 거는 별 신경 안 씁니다. 뭐 별로 돈이 안 되죠. 그래서 뭐 우리 세금 가지고 이상한 테마파크 짓고 이런 거 좋아하죠. 모텔 비슷하게 생긴 펜션도 있는데 여기도 손님은 한 명도 없습니다. 가평에는 산에 잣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야수교 교육받을 때 부대 안에도 큰 잣나무가 많아가지고 잣을 많이 까먹은 적이 있습니다. 한옥상가 뒤에도 보니까 펜션 같은 건물이 하나 있는데 손님이 없는지 안은 불도 안 켜지고 컴컴합니다. 북한 강변에 있는 펜션들, 상가들 이제 다 개전 폐업 상태고 강물만 오염시키는 천덕꾸러기가 돼버렸습니다. 젊은 청춘들로 바글바글했던 이 북한강, 지금은 쥐죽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그 많던 젊은 총각 처녀들은 이제 다 아재, 아주머니가 됐습니다.
예전에는 북한강 가평 이쪽으로 대학생들 MT를 참 많이 왔습니다. 그런데 뭐 이제는 대학생도 몇 명 되지 않고 MT 올 젊은 친구들도 없습니다. 세월이 참 빠릅니다. 30대 때는 인생이 30km로 달리고 40대 때는 40km로 달린다는데 앞으로는 세월이 나르는 화살처럼 더 빨리 지나가 버리겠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빼미TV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